안녕하세요. 더베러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시원한 여름 느낌의 몬스테라 네온사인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준비물을 준비해 주세요. 먼저 먹지를 이용해서 도안의 밑그림을 옮길 건데요. 먹지의 체크무늬가 위로 올라오도록 얹어주시고 그 위에 동그라미 모양의 도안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선을 볼펜으로 따라 그려줍니다. 이때 손으로 종이를 문지르면은 먹지가 지저분하게 묻어나오기 때문에 최대한 볼펜만 살짝 닿아서 그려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너무 세게 눌러서 따라 그리지는 않으셔도 되고요. 살짝만 그어주신다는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네, 먹지를 들어보면 도안이 옮겨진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종이 팔레트를 준비해 주시고요. 종이 팔레트는 코팅된 매끈한 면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연두색을 이용해서 색상을 만들어 볼게요. 연두색 물감을 붓으로 요 정도 떠서 총 일곱 번 덜어주시고요. 한 번, 갈색 물감 두 번, 그리고 마지막으로 흰색 물감을 열네 번 섞어줍니다. 골고루 섞어주세요. 네, 그럼 이제 위쪽에 있는 넓은 부분을 채색해 볼게요. 채색하실 때는 붓에 물기가 없는 상태로 채색을 해주셔야 색상이 쨍하게 나옵니다. 채색이 끝났으면 붓을 깨끗하게 씻어주시고요. 이제 아래쪽 칠할 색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갈색 한 번, 검정색 한 번, 흰색 네 번을 짜서 섞어주세요.
네, 이제 붓을 깨끗하게 씻어주시고요. 헤어드라이기를 이용해서 물감을 말려주실 건데요. 손바닥으로 찍어봤을 때 물감이 묻어나오지 않으면 다 마른 겁니다. 다음 먹지를 올리고 몬스테라의 도안을 올려주세요. 동일하게 볼펜으로 따라 그리는데 만약에 잘 묻어나오지 않는다 하시면은 물감이 잘 마르지 않은 거니까 좀 더 헤어드라이기를 이용해서 완벽하게 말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네온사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원의 뚜껑을 열고 건전지를 끼워주세요. 전원 스위치 쪽에 선 끝부분에 뾰족 튀어나온 부분을 천장을 보게 잡아주시고 네온사인 줄에 손잡이가 있는 부분을 천장을 보게 잡아주신 다음에 두 줄을 같이 끼워주세요. 지금 계신 곳에 형광등을 한번 꺼보시겠어요? 이렇게 불을 끄고 만드는 이유는 네온사인의 앞면과 뒷면을 구분하기 위함인데요. 줄을 펼쳐서 내 눈앞에서 돌려서 한번 보시면은 밝은 앞면과 어두운 뒷면이 있습니다. 만드실 때는 밝은 앞면이 잘 보이도록 돌려가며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펜치로 줄의 끝부분에 있는 투명 캡을 벗겨주시고요. 이 부분은 전기가 통하기 때문에 만지거나 옆 사람을 찌르지 않도록 꼭 주의해주세요. 네, 이제 송곳으로 시작점에 구멍을 뚫어주시고요. 와이어를 캔버스 뒤에서부터 앞으로 끝까지 빼주십니다. 천천히 빼주셔야 캔버스가 찢어지지 않습니다. 펜치로 와이어에 구부려야 하는 부분을 잡고 돌려준 다음에 두 줄을 같이 잡고 집어주세요. 펜치로 잡아놓고 와이어를 돌려주시고 두 줄을 같이 잡고 집어서 도안과 같은 각도를 만들어주세요. 펜치로 잡아놓고 와이어를 돌려서 두 줄을 같이 잡고 집어주고 펜치로 잡아놓고 와이어를 돌려주고 펜치로 잡아놓고 와이어를 돌려주고 펜치로 잡아놓고 와이어를 돌려주고 두 줄을 같이 찝어주세요. 와이어의 앞면과 뒷면 돌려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순간 접착제를 바르실 때는 브러쉬에 접착제를 다 덜어내신 후에 소량만 와이어 뒷면에 직접 발라주세요.
펜치로 고정해야 하는 부분 잡아놓고 와이어를 돌려서 두 줄을 같이 잡고 찝은 다음에 모양을 맞춰주세요. 펜치로 잡아놓고 와이어를 돌려주고 두 줄을 같이 잡고 집어주세요. 펜치로 잡아놓고 와이어를 완전히 돌려서 두 줄을 같이 잡고 집어주세요. 펜치로 잡아놓고 와이어를 완전히 돌려서 두 줄을 같이 잡고 집어주세요. 와이어의 앞면과 뒷면 돌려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펜치로 잡아놓고 와이어를 완전히 돌려서 두 줄을 같이 잡고 집어주세요. 펜치로 잡아놓고 와이어를 완전히 돌려서 두 줄을 같이 잡고 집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네온사인 만들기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펜치로 잡아놓고 와이어를 돌리고 네, 절반 정도 모양 잡기가 끝났으면은 이제 접착제로 붙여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동일한 방식으로 나머지 절반도 만들어주세요. 네, 모양 잡기가 다 끝났으면은 이제 남은 줄을 잘라낼 건데요. 잘라내실 때는 전원 스위치에 전원을 꼭 꺼주시고 펜치의 안쪽 니퍼 부분으로 한 번에 뚝 잘라주세요. 그리고 잘린 단면에는 투명 캡을 다시 씌워주신 다음에 전원을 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나머지 부분도 다 접착제를 발라서 캔버스에 고정해 줄게요.
이렇게 해서 Monstera 페인팅 네온사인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